오늘 성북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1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2023년 2월 12일 교회 창립주일까지 60일 기도를 진행합니다. 매일 낮 12시, 밤 10시 교회 공동체와 교회인 자신을 위해 1분 기도합니다. 기도 담당자는 매일 정오, 밤 10시 20분 이상 기도합니다. 기도 장소는 있는 자리 혹은 교회의 정해진 장소에서 합니다. 기도 제목은 매 주일, 기도문은 매일 업데이트됩니다. 60주년 기념주일에 부를 할렐루야 전교인 합창의 파트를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분들은 모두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악보와 파트별 유튜브 음원을 나누어 드리며 연습 방법과 연습 시간은 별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창립주일에 권사 임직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본관 지하 소예배실에서 권사 임직 예정자 교육 및 면담이 있습니다. 권사 임직 예정자는 신앙생활이 성실한 사람으로 서리집사 10년 이상, 69년 이전에 출생한 교인 중에서 당회가 선정하였습니다. 교육과 면담을 통해 최종 임직자를 결정합니다. 1월 추천 도서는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입니다. 2023년 가정예배서를 판매합니다. 새해부터 가정예배서를 활용하여 가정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 신청서가 필요하신 분은 사무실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4시 목회실에서 1월 정기당회로 모입니다. 2022년 주보를 모아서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면 주보 모음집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제본비는 본인 부담이며 다음 주일 15일에 신청 마감합니다. 전교인이 성경 통독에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성경 통독표를 따라 매일 읽으시고 매달 통독표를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통독 목표는 1000독이며 현재 전교인 통독 합계 955독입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신 분들은 지난주 1일 오후 1시 30분까지 입금된 명단입니다. 감사 내역과 기도 제목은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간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은 총회가 정한 여신도 주일로 지킵니다. 제1회 정기 모임이 다음 주일 오후 1시 본관 3층 새가족부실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일에 떡국떡, 가래떡, 떡갈비 바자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 15일 2부 예배 후 본관 지하 세미나실에서 월례회가 있습니다. 청년부 임원 워크샵이 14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고 이경길 집사님께서 지난 2일 월요일에 소천하셨습니다. 이재현 집사님, 이건수 성도님, 이재남 권사님, 가통현 집사님, 이재은 집사님, 백승환 집사님 가정에서 아버지 장례를 은혜롭게 마침을 감사하며 점심떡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